가족 내 왕따가 있어. 우리 집에 왕따가 있어. <laughs> 여러분들 집에도 있죠, 왕따. 아무리 아빠가 친근하려고 노력을 해도 그 한계가 있는지라. 자, 여러분들이 학급이 있으면 학급에 정말 사교성이 좋고 친구들 배려 잘하고 다른 사람, 다른 친구의 사심을 사는 법, 맛있는 걸 해주고 예쁜 옷, 예쁜 물건 선물해주고 예쁘다 예쁘다 막 해주고 부둥부둥 안아주고 요러는 친구가 있는데, 한쪽 친구는 오다 주었다도 안 해. 물건 띡 던져. 그리고 마니또처럼 사물함에 숨겨놔 지가 보냈다고 알려주지도 않아. 그리고 맨날 무섭게 부리부리한 눈을 쳐다봐. 날 혼낼 구석을 찾아. 그러다가 내가 뭔가 잘못했으면 버럭 화를 내. 그리고 이제 어떤 부모는 이제 자기 아내를 때리는 모습을 보여줘. 아니면 자식한테 손찌검을 하려고 겁을 줘. 아니면 통제하려고 막 권위적으로 굴어. 자, 누가 인기 있을까요? 어떤 친구가 있, 인기 있을까요? 당연히 사교성 좋은, 나한테 말도 예쁘게 하고 날 보살펴주는, 말을 안 예쁘게 하는 엄마라 할지라도 나한테 먹을 거를 챙겨주고 날 이제 씻겨주고 다 보살펴주는 엄마한테 애착이 형성이 돼요. 저 멀리서 방관자처럼 있다가 나한테 관심도 안 주다가, 어렸을 때 애들이 알짱알짱 거리거든요. 근데 관심도 안 주다가 한 번씩 와가지고 심판자 역할만 자청하면서 감나라 배나라 하면서 어? 또 자기 말이 토다는 건 싫어하는 그런 독재 정치를 하는 그런 사람 누가 좋아해? 싫어. <laughs> 싫다 이거야. 엄마가 더 좋다 이거야. 미운정이 들었고 엄마가 날 때렸어도 엄마가 날 어쨌어도 엄마가 어쨌든 날 사랑해서 그런 거라는 건 좀 이해가 돼. 아빠는 잘 모르겠네. 날 거들떠도 안 받고 나한테 한 번씩 명령이나 하고 불복종하면은 뒤집어지고 그런 것들 때문에 가족들 내에서 아빠랑 거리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육아에 아빠가 참여하지 않은 집일수록, 그리고 아빠가 바깥 일을 하고 엄마가 가정주부일수록 그 격차가 더 커져요. 엄마 편인 애들하고 아빠 편인 애들하고. 그리고 똑같이 편 없어도 엄마한테 유대감이 형성이 더 많이 됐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애들이 이렇게 생각해요. 아빠는 강하잖아. 아빠는 서운함을 잘 안 느끼잖아. 엄마 서운해해. 엄마 편 들어줘야 돼. 아빠는 강하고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오고, 아빠는 뭐, 어, 우리한테 관심도 없고, 아빠는 혼자 있는 거 좋아하니까. 아빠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거든요. 정확하게 말해서 바깥 일을 하고 힘들게 어, 집에 돌아왔을 때 혼자 쉬고 싶은 거지 아빠 혼자 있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. 아빠도 가족들한테 사랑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가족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싶어요. 근데 아빠가 이제 예전에 혼자 있고 싶어 하는 그런 혼자 있는 모습을 많이 보다 보니까 아빠는 원래 외로우면 안 타지 막 이러면서 나약한 모습 안 보여줬거든. 그래서 나 우리는 우리 입장, 자식들 입장에서 엄마는 마음도 약하고 눈물도 흘리고 그리고 우리한테 정말 많이 해줬고, 이제 많이 해줬다는 게 아빠가 많이 돈을 벌어다 줬다 할지라도 진짜 날 먹여주고 재워주고 나를 챙겨준 엄마에 대한 기억이 선명히 남은 거야. 말했잖아요. 아빠 회사에서 어떻게 일하는지 아이들 못 보니까 모른다고.
이제 그러다 보니까 엄마의 노고는 알아준다? 아빠의 노고는 애들이 알 수가 없고, 아빠는 강인하니까 그 정도 노고는 아빠한테 별로 안 힘들었을 거야. 근데 엄마는 맨날 힘들다고 하고 막 여기 아프다 저기 아프다 이런 말 하니까 엄마는 정말 힘들게 어, 자기 체력을 맥시멈으로 써서 그 이상을 써서 우리를 챙겨줬으니까 엄마는 좀 어, 챙겨줘야 돼. 엄마는 좀 더 편을 들어줘야 돼. 아빠가 무섭게 굴고 아빠가 자꾸 서열 일 위처럼 구니까 우리가 서열 이 위인 엄마 편이라도 들어야지 이 균형이 맞춰져. 왜 자식 입장에서는 이 아무리 그래도 엄마 아빠가 똑같이 나한테 소중하고 귀한 존재인데 아빠가 자꾸 엄마한테 군림하려고 드는 게 좀 부당하다고 느끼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빠 편을 안 듦으로써 서열 이 위인 엄마의 권력을 높여준다 해야 되나? 그러니까 아빠가 서열 일 위야, 엄마가 서열 이 위야, 나랑 내 동생이 서열 삼, 사 위야. 그러면 서열 삼, 사, 이, 삼, 사 위가 합침으로써 서열 일 위와 비등비등하게 이렇게 동등하게 밸런스를 유지하려는 이런 성향을 보이면서 아빠가 외톨이가 돼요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아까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제 무슨 말만 대화만 껴들면 초토화를 시켜버리고 초를 쳐버리고 비판적으로 말하고, 아니 뭐 그까짓 거 가지고 쨍알쨍알 얘기를 하냐, 이렇게 이렇게 딱딱딱 끝나면 돼버리는 거지, 이런 식으로 진짜 이 가족들 내에서 하나의 주제로 소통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대화 주제의 팩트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보 갑분싸 만들어버리는 이 아빠의 대화법 때문에 안 껴주려고 해요. 재미가 없거든. 소통이라는 건 정서적인 교감이거든. 지금 토론을 하는 게 아니거든. <laughs> 좀 가족 내에 은근한 소외감이 있을 수 있어요. 이거는 자식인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 있어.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느끼겠죠. 뿌린, 뿌린 대로 거둔 것이다. 그렇게 권위적으로 굴고 핀잔만 주고 불평불만만 하고 평가만 하고 자꾸 내가 무슨 말할 때마다 나한테 그것도 못하느냐는 둥, 뭐 그딴 것 가지고 그러려는 둥, 이렇게 신랄하게 말한 거에 대해서 에, 내 이제 아빠랑 얘기 안 할 거다. 아빠 뿌린 대로 거두는 거지. 그니까 말을 좀 예쁘게 하지. 약간 요런 느낌도 있고, 한편으로는 어쩔 수 없잖아. 엄마가 불쌍한 걸. 아빠가 엄마한테 너무하는 걸. 우리라도 엄마 편을 들어주지 않으면 아빠가 너무 기세등등하게 엄마한테 그렇게 권위적으로 굴 것 같은 걸 이러기도 하고, 아니면 그냥 엄마랑 더 친해서 아빠랑 너무 거리감 느껴져서 이런 경우도 있고, 이러나 저러나 남자가 상대적으로 집안 내에서 가장, 가장 입장에서는 아빠가 상대적으로 좀 왕따가 될 확률이 높아요. 불쌍하지. 티를 안 내요. 같이 하고 싶다. 같이 가고 싶다. 나도 껴달라. 티를 안 내요. 무슨 얘기했어? 이게 지금 엄청 용기를 낸 거예요. 니들 뭐하냐? 이게 지금 엄청 용기를 낸 거예요. 야, 뭐 먹고 싶지 않냐? 이게 지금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거예요. 왜? 이게 말을 못 섞겠어, 자식이랑. 그러니까 그냥 같이 앉아서 밥이라도 먹어야 돼. 같이 앉아서 밥이라도 먹으면 친한 느낌이 들어. 왜냐면은 이제 우리 부모님 세대가 대가족 세대잖아요. 그래서 가족들끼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밥을 먹으면서 서로 각자 생활을 하다가도 밥을 먹으면서 이 우애를 다지고 가족끼리의 돈독함을 다지고 이런 기억이 있는데, 혼자 밥을 먹는 게 너무 씁쓸한 거야.
혼자 밥을 먹는다는 게 가장, 특히 남자 가장인 남자한테, 아빠한테 굉장히 큰 상실감을 주고 씁쓸함을 줘요. 내가 진짜 혼자구나. 그렇게 느껴요. 그래서 자꾸 뭐 먹자, 뭐 먹을래? 라고 물어보는 거, 그게 진짜 용기를 내는 거예요. 왜냐면 어, 많은 아빠들은 먹, 같이 먹자는 소리도 안 하거든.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아빠랑 좀 친해지려고 아빠가 밥 먹으면 쪼르르 나가가지고 괜히 옆에서 나도 같이 밥 먹었어요. 같이 먹자는 소리도 안 해. 그리고 아빠가 뭐 시켜 먹자고 하면 안 튕겼어요. 그래요? 이러면서. 아빠 입장에선 내가 너한, 너희한테, 자식인 너희한테 맛있는 거 시켜줄 테니까 너희들 먹으면서 기뻐하는 모습도 보고 싶고 아빠랑 같이 얘기도 좀 하고 싶고, 다 컸으니까 또 얘기도 좀 안 해주잖아요. 어렸을 때는 아빠가 짜장면 시켜준다고 하면은, 짬뽕 시켜준다고 하면은 신나가지고 아빠 최고 막 이러면서 너무 맛있다고 막 입에 다 묻히고 먹었고 막 이랬잖아요. 근데 그런 기억도 있고, 이 아이들하고 뭔가 얘기를 하고 말을 섞고 싶은데 너무 이게 낯간지럽고 어색하고 잘 못하겠고 이러니까 뭐 먹자는 식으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아까 말했다시피 좋아도 좋다 말 안 하고, 뭘 좋아하는지도 말 안 하고, 그리고 좋아도 틱틱대, 츤데레처럼 투덜대. 아이 뭐 이건 뭐 이런 거 샀어. 속 내심 좋으면서 선물 주면 아유 필요 없어. 맨날 생일날 아빠 뭐 갖고 싶어요? 엄마는 다 말해. 아, 엄마는 이거. 아이 뭐 네가 부담스러우면 이거 줘도 되고. 근데 아빠는 없는데, 뭐 필요한 거 없는데 다 이래요. 또 사주면 좋아해. 그 좋아하는 것도 좀 제가 학습, 학습시켰어요. 아, 좋으면 좋다고 하세요 이러면서. 근데 처음에는 뭘 사주면 아이 뭐 이런 거 사왔어 이러면서 되게 사람 주는 사람 짐 빠지게 해. 이제 그러다 보니까 주는 맛도 없어. 이제 자녀 입장에서는 뭘 해도 시니컬하고 뭘 해도 불평불만이고 뭘 해도 관심도 없고, 그래서 아빠의 그런 츤데레적인 반, 반어법을 진짜로 믿어버려, 자식이. 아빠는 어, 혼자서 뭐 가는 거 좋아하잖아. 여행 혼자서 가는 거 좋아하고, 산책도 혼자 가는 거 좋아하고, 혼자서 잘 다니는구만. 심심하다고 안 하고 나한테 가자고도 안 하고. 어, 뭐 아빠는 뭐 그런 사람이지. 그러니까 어, 엄마는 챙겨주고 그러되 아빠는 뭐 밥도 혼자 먹는 거 좋아하고 산책도 혼자 가는 거 좋아하고 아빠 혼자서 다 알아서 잘하니까 그런가 보지 이러면서 아빠는 안 챙겨주게 되고, 엄마는 리액션이 너무 좋아. 해주는 맛이 있어. 엄마가 자기가 뭐가 좋은지 뭐가 싫은지 표현을 제대로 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해줄 수 있는 게 많아지지. 그래서 이제 본의 아니게 <laughs> 엄마하고 아빠하고 해, 엄마한테 아빠한테 해주는 게 조금 좀 양이 달라지고 신경 쓰는 것도 달라지고 이러다 보니까 아빠는 좀 내 애정이나 호의나 표현이나 이런 것들을 서툴게 받으니까 그게 되게 서툰 건데 여러분들이 싫다라고 또는 귀찮다, 관심 없다, 뭐 이런 걸 굳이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실제로 말도 그렇게 하고. 아빠랑 자식이랑 갈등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. 왜 생기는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. 아빠와 자식 사이의 갈등, 어떤 갈등들이 대표적으로 생기냐면요. 여섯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,